저기요.
네, 뭐 도와드릴까요?
아, 아니, 그, 아니 제가 여자 화장품에 영 젬병이라 그 대충 종류만이라도 좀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
아, 잠깐만요. 적어드릴게요.
아, 저기 그 제 손바닥에 써주시면 안 될까요? 일하면서 보게요.
아,
제발, 제발.
음, 좋아요.
오케이.
아, 맞다. 핸드폰 줘보세요.
예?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여기요.
이게 우리 회사 제품들 라인별로 적어놓은 거거든요. 핸드폰이야 늘 갖고 다니니까 이렇게 붙이면 편하겠죠?
예.
음, 그럼 도진우 씨 열심히 일하세요. 파이팅.
파이팅은 무슨?
어, 진영 씨. 네. 미안하지만 창고 가서 재고 확인 좀 해줄래? 본사에서 내일까지 보고하라고 한 걸 깜빡한 거 있지.
네.
아, 잠깐! 혼자서는 힘들지 않겠어? 음, 누구랑 같이...
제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도진우 씨가?
예, 그 왜, 아, 왜 알바가 만능이라고들 하잖아요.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도와드려야죠.
어머, 도진우 씨. 너무 멋지다. <laughs> 안 그래, 진영 씨?
네.
내 기어코 만지고 만다.
자, 갔다
예, 이거 좀.
와. 어.
기어코.